임자일진의 그 물기운의 그 풍요와 번영을 상징합니다. 이러한 날의 그 재물운을 우리는 그 최대한 또 끌어당길 수 있는 긍정화건을 이용을 하게 되면 이날 그 돈복을 또 크게 끌어당기게 됩니다. 물은 그 풍수에서 그 돈의 흐름과 직접 그 연결된 중요한 그 요소입니다. 우리가 또 물가에서 또는 물그릇 옆에서 또는 그 거울 앞에서 이렇게 꼭 해주면 좋은 게 있죠. 임자일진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 긍정화건입니다. 그때 그 풍요와 번영의 기운을 크게 그 끌어당길 수 있을 것입니다. 임자일 풍요가 물처럼 이어진다 라고 해주시는 겁니다. 거울이나 그 물가 또 물그릇 옆에서 또 이렇게 해주시면 특히 좋습니다. 거울은 또 기운을 그 반사를 하고 확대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거울 앞에서 임자일 풍요가 물처럼 이어진다 라고 해주시게 되면 돈복과 또 재물운이 거울을 통해서 또 강력하게 또 반사돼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. 특히 오늘같이 이렇게 물기운이 강한 이런 임자일진에는 거울과 또 물의 그 역할이 또 아주 중요해지죠. 우리가 해주게 되는 그 긍정화건은 이런 날 또 거울을 통해서 또 그 화건의 그 에너지가 크게 다시 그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재물의 기운을 그 흡수하는 그런 방법이 되는 것이죠. 또 물의 기운은 그 자연스럽게 또 막힘없는 그런 흐름을 상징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떠놓으신 그 물그릇 옆에서 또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그때는 그 물의 또 기운을 따라서 또 재물의 길이 또 활짝 열리는 그런 풍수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. 또한 그 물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가를 그 산책하실 그 일이 있다면 꼭 이렇게 그 해주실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임자일 풍요가 물처럼 이어진다 라고 해주시는 겁니다. 이런 그 긍정화건이 이런 그 물의 기운이 강한 이런 임자일진에 크게 그 돈복을 또 끊임없이 또 이어지도록 돕는다는 것입니다. 물기운과 또 거울의 조화 또 물의 조화를 통해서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돈복을 크게 그 터뜨릴 수 있는 이런 또 긍정화건 또 자주 하셔서요. 임자일진에 또 강력한 그 돈복을 끌어당기시기 바랍니다.